글자 카드 익히기 시작!
시작!
자, 엄마가 여기에 있는 그림 카드를 쭉 나열을 하겠습니다.
내가 하고 싶, 응.
여기에서 엄마가 글자 카드를 부를 거예요. 그러면 요 속에 있는 그림 속에 글자 하나가 들어있어요. 그거를 고은이가 찾아서 엄마한테 줘야 돼요. 할 수 있겠어요?
뭐예요? 근데 왜 내가 찾아가지고 엄마한테 줘야 돼요?
고은이가 맞추는 딩동댕 게임이니까.
딩동댕 게임.
음, 틀리면 땡땡땡땡 땡땡 따르르땡땡 땡땡 예!
땡땡 땡땡땡 땡땡.
자, ready go! 지금부터 찾습니다. 라! 라!
라
라가 들어가는 글자를 찾아줘. 뒤집어줘야지. 자, 라! Wow. Good! 맞췄어요. 자, 이번에는 지!
지
음. 자, 그림 카드들을 잘 봐야 돼요.
지
어, 지! 지! 자, 뒤집어 주세요. 예! 이번에도 yes! 왜?
<laughs>
이번에는 나!
라 나
나! 어, 나! 뒤집어 주세요. 나! Yes! 왜? 또, 어?
어, 이것도 나.
뒤집어 보세요. 맞는지 봅시다. 와, 예! 또 맞췄어요. 왜?
두 개잖아. 엄마가 두 개는 그지?
이번에는 거!
거?
음, 거!
거미줄 할 때 거?
거! 거를 찾아주세요. 거. 거. 그거는
아.
악, 언데. 거.
거?
음, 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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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. 거북이 할 때 거야. 예! 이거는 엄마가 가르쳐줘서 찾았어요. 그래서 땡땡땡땡 땡땡 따르르땡땡 땡땡. 예, 다시 할 수 있어요? 할 수 있어. I can.
Do it.
그렇지.
근데 선생님도 I can do it.
그렇지. 카메라 그만 봐.
근데, 근데, 근데 글자, 글자 하면 다 하면 I can do it, I can do it.
음.